네, 할렐루야. 우리 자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아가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술람미 여인이 꿈을 꾸는 것을 이야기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밤에 침상에서, 지금 이 이야기는 침상에 지금 꾸는 꿈을 이야기합니다. 그 꿈속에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 신랑이 될 솔로몬을 막 열심히 어, 찾고 있습니다. 잃어버려가지고. 그래서 이 절에는 어떻게 찾는가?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그 성 안에, 거리에, 큰 길에 막 찾아다녔는데 못 찾고, 또 사, 삼 절에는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 묻기를 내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또 이렇게 막 찾고 다니죠. 자, 온갖 방법 시도를 통해 가지고 솔로몬을 막 찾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자, 이 모습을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자의 모습, 또 신부된 자로서 마땅히 해야 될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아, 꿈속에서조차 사모하는 모습으로 신랑을 사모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모함이 온갖 방법 다 시도하면서 찾고자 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죠. 어, 그러니까 뭐 노력도 하고 또 포기하지 아니하면서, 오늘날로 치면은 뭐 유튜브를 통해서 또는 설교를 통해, 책을 통해, 또는 뭐 신앙의 독려를 통해, 뭐 선배들의 어떤 이야기를 통해 끊임없이 하나님을 갈망하고 갈구하는 그런 모습으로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어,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이 주를 사모하는 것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 가운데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의 갈망이. 이 찬양이 딱 이런 모습이죠. 주를 향한 내 속의 갈망이, 사모함이 넘쳐나는 그런 이 하루가 되어서 신랑을 찾는, 신랑을 사모하는 그런 거룩한 신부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그래서 막 신랑을 찾다가 찾습니다. 사 절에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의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어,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그러니까 지금 갔다는 이야기죠. 어디로요? 내 어머니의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뭔가 하면 어, 깊은 교제 속으로, 다른 사람이 올 수 없는 이 깊은 둘만의 깊은 교제 안으로 지금 들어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오 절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지금 이 꿈속에 계속 있고 싶다는 거죠. 그 깊은 관계와 교제 가운데 계속 머물고 싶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첫 번째로 주님을 사모함이, 오늘 또 갈망함이 크는 그런 하루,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두 번째로는 주님과 이미 교제와 동행함이 있다면 그 교제와 동행함이 그냥 겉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깊은 관계 속에, 교제 속에 저와 여러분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세 번째는 그 교제와 그 관계가 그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아니하고 깨어나지 아니하고 계속 지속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그 모습이 지금 이 신부의 모습 가운데 나오듯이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신랑 되시는 내 주님을 사모하며 나가는 그런 하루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한번 이 본문을 적용해 본다면 어, 요즘 나는 무엇을 갈급해 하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사모하고 있는가? 어, 주를 만나고자 하는 그런 간절함, 그런 사모함이 나에게 있는가? 한번 돌아보면서 오늘 어, 주님을 잃어버리고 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을 찾지도 않고 그냥 살고 있진 않은가? 이 술람미 여인은 주님을 잃어버린 것을 발견하고는 다 돌아다니죠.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성 안에는 골목 거리마다 또 성을 감시하는 사람에게 묻고, 오늘 우리가 주님을 잃어버렸다면, 내가 주님과 동행함이 지금 소원해졌다면 오늘 우리가 뭐 해야 될까요? 찾아야 됩니다. 유튜브의 설교를 통해, 뭐 주일 예배를 통해, 말씀 보고 큐티하고 또 주변 사람과 교제를 통해 그렇게 갈망하러 나가면 어떻게 돼요? 찾게 되어지잖아요. 찾게 되어지면 주님과 더 깊은 관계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육 절부터 나오는 이야기는 이 신랑의 이야기입니다. 신랑이 등장을 하는데 어떻게 등장하는가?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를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어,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어, 지금 막 멋지게 해서 등장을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뭐 어마어마하게 영광스럽게 멋진 모습으로 등장하는데 도대체 누구냐? 신랑된 솔로몬의 가마가 등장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옆에 보니까 이스라엘 용사 중 육십 명이 둘러쌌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자로다. 자, 칼을 잡고 익숙한 자들이 옆에서 호위를 하면서 등장을 하죠. 그리고는 구 절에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가마가 뭐 기둥은 은이고 바닥은 금이고 또 자리는 자색 깔개가 있고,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이 신랑 되시는 솔로몬이 얼마나 대단한지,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그걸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오늘 이 모습은 오늘 우리가 맞이해야 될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날에 혼인잔치의 날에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인지를 우리에게 빗대어 보여주는 이야기죠. 여러분, 오늘 어, 저와 여러분이 소망을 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소망요? 장차 우리가 받게 될 영광이 어떤 영광인지, 우리가 누리게 될 그 영광의 소망이 무엇인지. 어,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그런 기도를 했잖아요. 우리 마음 눈을 밝혀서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가 받게 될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어떠한지 알게 하여 달라고. 오늘 이 아가서에서 보여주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장차 우리와 혼인잔치를 하게 될 신랑 예수가 얼마나 대단하고 영광스러운지, 오늘 또 그 영광에 우리가 신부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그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고 찾고 동행할 뿐만 아니라 더 은밀하고 깊은 교제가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신랑을 잃어버린 여인이 신랑을 찾아 간절히 사모함으로 온갖 방법과 온갖 시도를 통하여서 찾고 찾으며 또 찾고 난 후에 깊고 은밀한 관계와 교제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처럼 오늘 또 어, 내가 하나님을 주님을 찾되 이런 모습으로 사모하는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주님과 동행하되 그 누구도 방해하지 않는 깊은 교제 속에서 동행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장차 우리가 누리고 받게 될 영광이 작은 것이 아니라 심히 크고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우리가 알게 하여 주셔서 오늘 또 그 주님을 사모하며 나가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각자 각자 기도하며 나갈 때 기도 속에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